이 추운 날씨에 시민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밤낮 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종북좌파 반국가 세력과 싸우고 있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민주당 의원들을 봅시다. 전과 사범, 이재명 같은 쓰레기를 지키기 위해 말도 안 되는 법을 입법하려고 하며 국민들을 분열시켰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에 국민의힘 의원들도 응답해야만 합니다. 윤상현 의원님을 봅시다. 이분이야말로 의리의 아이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윤 대통령의 곁을 지킨 의인이십니다. 여러분, 윤상현 의원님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사건 때도 끝까지 싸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한순간의 가짜뉴스, 거짓 선동에 휘둘리지 않고 꿋꿋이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바로 윤상현 의원님 같은 사람들이죠. 이런 분들이 앞장설 때 자유 대한민국은 다시 모습을 되찾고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다른 의원들도 눈치 보지 말고 윤상현 의원님처럼 진짜 정치를 위해 행동하기를 기원합니다.